안녕하세요. 삐양이의 초록로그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키우는 작물, 바로 백다다기 오이의 씨앗 발아부터 새싹이 자라는 과정을 공유해보려고 해요. 오이는 발아 속도도 빠르고 키우는 재미도 쏠쏠한 텃밭 입문용 작물이에요. 같이 씨앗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볼까요? 백다다기 오이 품종 소개. 백다다기 오이는 통통한 열매, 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맛으로 사랑받는 품종이에요. 껍질이 얇아서 생으로 먹기 좋고 무엇보다도 성장 속도가 정말 빨라요. 4월에 파종하면 6월이면 수확도 가능하고 연속 수확도 가능해서 텃밭에서 키우기에 딱이에요. 오이 씨앗 발아 준비. 씨앗은 이렇게 생겼어요. 오이 먹을 때는 씨앗을 함께 먹으니까 따로 본 적이 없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정말 작고 귀엽게 생겼답니다. 이번엔 44mm 크기의 지피펠렛을 사용했어요. 뜨거운 물을 부으면 폭신하게 부풀고 가운데 오목한 부분에 씨앗을 하나 심어줬어요. 자세한 사용 방법은 지난 영상 참고해주세요. 햇빛은 필요 없고 뚜껑이나 랩으로 보온과 습도만 유지해주면 돼요. 오이 성장일지. 1일차 변화 없음. 심고 하루가 지나도 눈에 띄는 변화는 없었어요. 아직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서 좀 더 따뜻한 곳에 옮겨주고 기다렸습니다. 2일차 씨앗 벌어짐. 씨앗이 살짝 갈라지고 작은 잎 같은 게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요. 이틀 만에 이렇게 반응이 오다니 오이는 확실히 빠르구나 싶었어요. 3일차 싹이 올라온 날, 초록색 줄기 끝이 펠렛 위로 올라오더니 귀여운 새싹이 빼꼼하고 올라왔어요. 잎은 아직 펼쳐지지 않았지만 생명의 기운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어요. 4일차 잎이 색을 띠기 시작. 잎이 조금 더 올라왔고 접혀있던 부분이 진한 초록빛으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햇빛이 필요해 보여서 이제는 뚜껑을 열고 창가 햇살로 이동. 5일차 첫 잎 활짝. 아침에 보니 잎이 펼쳐지고 색도 선명해졌어요. 수초용 광합성 조명 옆에 두었더니 정말 쑥쑥 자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오후에는 햇빛이 들어오는 베란다로 옮겨주었는데 반나절 만에 휘어져 있던 줄기가 꼿꼿하게 고개를 들었어요. 6일차 잎 완전히 펼침. 완전히 잎이 펴지고 줄기도 하루 사이에 더 길어졌어요. 하루하루 변하는 게 보여서 진짜 반려식물처럼 느껴졌어요. 지금은 작지만 이 아이가 열매를 맺을 날을 생각하면 벌써 설레네요. 발아 후 관리 꿀팁. 씨앗이 발아한 후부터는 햇빛 관리와 물 조절이 중요해요. 하루 6시간 이상 햇빛 필수. 흙이 마르기 전에 충분히 물주기 하지만 과습은 금지. 본잎 2장에서 3장 되면 지지대 설치. 2에서 3주 후 모종이 10에서 15cm 되면 텃밭으로 이식. 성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웃자람을 방지하려면 햇빛이 정말 중요해요. 백다다기 오이는 초보자도 키우기 정말 쉬운 작물이에요. 씨앗부터 키워보면 식물의 생명력을 눈으로 느끼게 되니까. 수확보다도 지금 이 새싹을 지켜보는 시간 자체가 너무 소중하더라고요. 앞으로 꽃이 피고 지지대를 세우고 열매를 맺는 과정까지도 계속 영상으로 남겨볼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삐양이의 초록텃밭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